이 코인 지금 무조건 집중하세요. 지금 현재 시장에 상장된 코인들 중 안전해 보이는 코인은 고점처럼 느껴지고, 그렇다고 다른 알트코인 잡자니 더 빠질 것 같고 많이 불안하시죠? 지금 어떤 코인을 잡고 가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꼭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이 아무도 몰래 엄청나게 매집하고 있는 이 코인, 앞으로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몇천 프로 상승할 이 코인의 세 가지 비밀 지금부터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먼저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센터 문교수입니다. 지금 새롭게 투자를 하고 싶어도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투자자 분들마다 성향이 다르시지만 보통은 길게 끌고 가서 편안하게 큰 수익을 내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딱 이런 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실 만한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바로 오피셜 트럼프 코인입니다. 지금 코인명을 듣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 상세하게 다뤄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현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저한테 직접 매매 배우시면서 실력으로 수익 가져가고 계시는데, 현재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코인 추천 및 교육 받으시면서 수익과 실력 둘 다 잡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도 추천 코인 하나 더 나갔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을 드릴 때 단순하게 수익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을 했고 왜 상승을 예상하는지 전부 설명드리면서 매매하고 있고, 여기서 더 필요하신 분들은 차트 패턴과 매매 기법 등을 전부 정리해둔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배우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우면서 안전한 수익을 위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으니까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 이 부분 체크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같이 매매 알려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말씀드린 것처럼 오피셜 트럼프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 오피셜 트럼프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오피셜 트럼프 코인 네 시간봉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선 딱 이렇게 차트만 봤을 때 이미 세력들이 한바탕 다 해먹고 나간 차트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지금 이 오피셜 트럼프 차트에서는 숨겨진 비밀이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비밀로 인해서 앞으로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정말 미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현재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엄청나게 큰 규모의 하락쐐기형 패턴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폴링 웨지 패턴이라고도 불리는데 큰 하락 이후에 하나의 계단식 하락 수렴을 만들어주고 수렴의 끝에 도달했을 때 다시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 추세 전환 패턴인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러한 형태로 폴링 웨지 패턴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파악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현재 이런 형태로 하락쐐기형 패턴, 폴링 웨지 패턴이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는 이 폴링 웨지 계단식 하락 수렴 구간 상단 추세선 위로 살짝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다시 급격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 이유 때문에 앞으로 상승할 거니까 잡으세요 라고 말하면 저는 유튜브 하면 안 되겠죠. 자, 지금 이 하락쐐기 패턴 폴링 웨지를 만들어 준 거는 추세 전환을 시작한다 라는 신호에 불과하고, 이 뒤에 남은 두 가지 비밀이 이 오피셜 트럼프가 왜 상승을 할 건지 그리고 어디까지 상승할 건지에 대한 근거가 돼줄 겁니다. 자, 우선 지금 오피셜 트럼프는 이렇게 크게 하락쐐기 패턴 폴링 웨지가 형성되고 추세 전환을 시도한다 까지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시고, 이걸 통해서 왜 상승을 해줄 건지 두 번째 이유이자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비밀은 세력들의 매집 흔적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거래량의 힌트가 있습니다. 우선 아래 거래량을 같이 보게 되면 지금 오피셜 트럼프가 처음 상장했을 때 당시에는 한 번에 무려 백팔십 퍼센트 정도의 엄청난 상승을 해줬지만 차익 실현 매물과 트럼프발 악재가 더해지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폭락을 했고, 이때 당시에는 당연히 거의 초기 물량들이 다 털려나가는 상황이 발생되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줬죠. 하지만 여기서 이상한 건 분명 이 당시 하락이 나올 때 차익 실현 매물과 트럼프발 악재가 섞이면서 초기의 물량을 거의 다 털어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가운데서도 거래량이 한 번씩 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지금 이 체크해둔 거래량을 보시면 한 번씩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폴링 웨지 패턴이 컨펌되는 걸 마치 의도하듯이 가격을 맞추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서도 저점은 큰 이탈이 되지 않도록 지속적인 매수세로 지켜주면서 가격을 방어해주고 있죠. 그래서 결국 지금의 폴링 웨지 패턴이 컨펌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혹시 아실진 모르겠지만 이 폴링 웨지 패턴 그리고 반대 모양의 라이징 웨지 패턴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흔적이 남는 패턴으로 가장 유명한 패턴입니다. 그리고 이게 오피셜 트럼프라는 코인에서 발견이 되고 있다는 것 또한 그 근거가 되는데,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주식으로 따지면 정치주와도 같습니다. 한번 대상 정치 관련 호재가 나오면 미친 듯이 상승을 하지만 악재가 나오게 되면 바닥 그 이하를 찍는 코인이에요. 한마디로 중간이 없는 코인이고, 여기서 나오는 등락률은 밈코인보다도 훨씬 크게 발생됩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이런 오피셜트럼프 같은 정치주 관련 코인입니다. 그만큼 등락이 심한 코인에서 이렇게 정교하게 패턴을 만들어주고 거래량에서도 이렇게 엄청난 매수세를 보이면서 가격 방어를 해줬다는 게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는 증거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왜 세력들이 이 오피셜 트럼프를 매집하고 있을까요? 제가 조금 전 말씀드린 것 중에 이런 오피셜트럼프 같은 정치주는 작은 뉴스나 이슈로 인해서 중간이 없는 엄청난 등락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보통 세력들이 주가를 띄울 때는 호재 뉴스를 동반해서 주가 상승을 띄워버립니다. 지금 안 그래도 트럼프 한마디 한마디에 시장이 웃다 울다 하는 상황인데 여기서 트럼프에 관한 호재라도 나와버린다면 이 오피셜트럼프 코인이 날아가는 것도 시간 문제겠죠. 그럼 지금 폴링 웨지 패턴으로 상승 추세를 시도하는 내용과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내용을 섞어보면 지금 세력들이 정교하게 엄청난 규모로 매집을 하고 있고 이제 슬슬 상승을 시키기 전까지 도달을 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그럼 앞으로 어떤 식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시켜줄지도 파악을 해봐야겠죠. 그 부분에 대한 해답은 세 번째 비밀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세 번째 비밀은 바로 cup and handle 패턴인데, cup and handle 패턴은 둥근 U자형의 조정과 횡보 그리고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컵 모양을 만들어주고 이후 한 번의 조정과 상승을 동반하면서 컵의 손잡이 모양을 만들고 엄청난 상승을 이어가는 패턴인데, 대표적으로 초기에 이더리움이 딱 이렇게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죠. 이 당시 이더리움은 이런 형태로 cup and handle 패턴이 만들어지고 cup and handle 패턴의 바닥부터 고점까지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다시 오피셜트럼프 차트를 보시면 이런 형태로 cup and handle 패턴이 만들어지는 걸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선 일 차적으로는 cup and handle 패턴의 넥라인이 될 초기의 하락 지점까지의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지금 기준에서 봤을 때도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정말 큰 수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한 번의 조정 이후 핸들 모양의 상승이 나온다면 그때부터의 상승은 정말 미지수로 어디까지 상승을 보여줄지 모릅니다. 지금 이 오피셜트럼프 코인은 이미 여기서 폴링 웨지 패턴을 만들어주고 거래량이 한 번씩 이렇게 튀어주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된 상황이고, 현재는 폴링 웨지 패턴의 상단 추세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닥 체크는 끝냈고 폴링 웨지 패턴 또한 컨펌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이 오피셜트럼프 코인은 하나의 로또가 될 수 있는 시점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서 하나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오피셜트럼프 코인처럼 정치 관련 코인들은 밈코인보다 등락이 훨씬 크게 일어나고 작은 이슈 하나하나에도 요동을 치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로또다 라고만 생각하시고 큰 금액 들어가시는 건 주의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기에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여유 되시는 금액으로만 투자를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여기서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큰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차라리 어느 정도 지금의 시나리오대로 진행되는 모습이 컨펌이 된다면 그때 늦더라도 안전하게 큰 비중을 진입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이 구간에서는 여유 자금으로 소액 진입을 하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cup and handle 패턴이 컨펌이 되고 핸들 구간에서 조정이 나오게 되면 이 정도 구간에서 저도 큰 금액으로 한번 승부 볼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리스크 관리는 제일 우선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현재 단순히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해당 코인이 그리고 해당 차트가 말하고 있는 걸 해석해서 그대로 설명드린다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공감이 되실 겁니다. 지금 유튜브에 워낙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헷갈리실 수는 있지만 정말 냉정하게 누가 더 근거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는지 잘 판단해 보시고 어떤 게 시청자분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될지 잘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먼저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코인 추천 및 교육 받으시면서 수익과 실력 둘 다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을 드릴 때 단순하게 수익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을 했고 왜 상승을 예상하는지 전부 설명드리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차트, 패턴, 지표 등 모든 걸 정리해둔 피디에프 파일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 이 부분 체크해주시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 아래에 자료라고 적어주시면 피디에프 파일도 같이 공유해드릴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지금 시장은 아직까지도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지 못하고 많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과정이 어떻게 되든 결국 수익을 벌어가면 그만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이슈와 뉴스, 차트와 패턴을 파악하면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것만 가져가고 수익을 만들면 그게 성공적인 투자라 생각을 하고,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전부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고, 앞으로 상승할 만한 알트코인들 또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고 와주신 만큼 수익으로 보답드려볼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한테 너무 많은 힘이 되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